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 참 월요일날 새벽에 일찍 새벽기도 나오는 것도 힘든데 이렇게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누가 누구에게 한 거예요? 요한이 가이오라고 하는 장로를 축복했는데 이 말씀 한마디를 가지고 이 요한이 장로, 자기를 돕는 장로 가이오를 얼마나 축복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뭐라고 그랬어요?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하노라 하는 이 말씀 너무너무 참 감사하고 좋은 말씀이죠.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아마 상당히 많이 하는 사람 중에 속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인들은 뭐 당연히 저건 목사가 하는 소리다 라고 하는 이야기인지 모르지만 참으로 이 말씀은 은혜스러운 말씀이고 좋은 그런 간절한 소원을 아뢰는 거니까 우리도 주변 사람들, 특별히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격려할 때 이 말씀을 활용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저는 꼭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생각할 때마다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들 1977년 저 파나마에서 들려온 운동 소식이 있었죠. 홍수환 선수가 로베르토 바스라고 하는 슈퍼 반탄급의 챔피언하고 챔피언전을 벌였는데 네 번 쓰러지고 다섯 번째 승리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첫 마디가 뭐예요? 엄마, 나 챔피언 먹었어 라고 하는 이야기. 그 이야기를 하고 나서 홍수환 선수가 지금까지 국가적인 영웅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하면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면 감사하잖아요. 감사하는데 이 세상을 보게 되면요, 운동에서나 또 어떤 그 곳이나 어떤 일에 성공하고 나면 제일 첫 마디가 뭐예요? 부모에게 감사한다고요. 그래서 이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참 무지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 세상에 상식적인 사람은 자기의 소원이 이루어지고 나면 대부분이 부모의 은혜에 감사할 줄 압니다. 부모의 은혜 중 특별히 자식이 잘 되기를 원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그 어머니의 간절한 기도는 자녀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지금 장로님, 권사님, 또 많은 성도들이 이제 11월 14일 날 있을 수능을 위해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부모들은요, 꼭 뭐 수능이나 큰일 있을 때만이 아니고 자녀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야 돼요. 제가 이렇게 앉으면 우리 집사람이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우리 아버님하고 어머님 사진을 붙여놨는데 그 어머니 아버지가 그립고 그 어머니가 한없이 그리울 때가 있어요. 막 어려움 당할 때는 더 그런 느낌이 일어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사람, 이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사람은 마니교의 심체에 있던 사람이에요. 그 마니교가 뭔지 아세요? 기독교와 불교와 배화교, 이 세 종교를 종합된 이단으로서 14기경에 소멸된 그런 종교입니다. 거기에 이 어거스틴이 빠져서 있는 건 어머니의 기도로 그 어거스틴이 개종해서 우리 기독교사에 찬연히 빛을 발하는 샛별이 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그 어머니 마니카 여사의 간절한 기도 덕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남을 위한 중보기도는 위대한 힘을 발휘함으로 우리 성도들에게는 정말 이러한 중보기도가 절대로 필요해요. 내 자식을 위해서, 내 가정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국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요한도 가요를 위해서 참 세 가지를 기도를 했어요. 첫째로 영혼을 위해서, 둘째로 범사를 위해서, 그리고 셋째로 건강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 이 세 가지 영혼과 범사와 육체를 건강을 살펴보고 우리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설교 본론이 첫째로 요한이 가요에게 뭘 빌어줬어요? 영혼이 잘 되기를 간구했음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아니 목사님 요한이 일반적으로 한 말이겠죠. 아니에요. 이것도 성경에 의한 거예요. 민수기 6장 22절로 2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혼의 평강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명령하신 말씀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제 아무리 우리 육체가 건강하고 풍요스러운 삶을 누린다 해도 우리들의 영혼이 잘못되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고 하는 것 우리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법적이든 도덕적이든 종교적이든 어느 것을 막론하고 범죄하는 것의 원인이 뭐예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영혼이 잘못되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려도 틀린 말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한 인간의 영혼에 진실된 마음이 없으면 언제나 괴롭죠. 여러분들 돈 많다고 권력과 인기와 명예가 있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저들의 정말 마음에 진실한 마음이 없으면 언제나 괴롭습니다. 결국 이 괴로움은 자기 자신을 멸망의 길로 인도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난한 사람보다 돈 많고 유명하고 권력 가진 사람들이 더 많이 타락하는 것은 그 영혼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웅변으로 말해주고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들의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 어떻게 될까요? 우리들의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과 영적 교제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살아야 된다고 저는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싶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영혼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만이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삶이 보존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도요, 무슨 일이다 하면 어이쿠 하나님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우리의 영혼 속에는 하나님께서 존재하시도록 그렇게 계획하시고 다 만들어 놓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2장 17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의 아담에게 뭐라고 말씀했어요? 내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뭘 먹으면요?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그것은 육적인 것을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영적 죽음을 의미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죽음이 뭐 영적으로 죽었다고 그래서 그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영적 죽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담의 죽음으로 그 죽음이 우리 모두에게 전이 되어서 우리도 죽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갈보리 언덕 십자가의 중보적 죽음의 화해를 통해서 그 단절이 다시 이루어져 우리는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된 줄로 믿고 우리 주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맺어져 있어야만 생명을 소유하게 되며 영원히 잘 되는 것인 줄로 다시 한번 확실히 믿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는 뭐냐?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교통을 지탱해 나가는 것이 바로 기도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영혼의 호흡이므로 기도가 없으면 우리의 영혼이 죽게 된다라고 성경은 누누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혼과 기도와의 관계는 우리 육신과 호흡과의 관계와 똑같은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육신이 5분만 호흡을 못하면요, 산소를 공급하지 못하면 뇌세포가 그냥 죽어버리고 마는 겁니다. 그러므로 영혼에 깨끗한 산소를 공급하기 위해서 우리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쉬지 않고 기도할 때 우리의 영혼은 신령한 하늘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받아서 건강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가이오를 위한 요한의 간절한 기도는 범사가 잘 되기를 간구했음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범사라고 하는 게 뭐예요? 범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일상생활 모든 것을 총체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혼이 잘 되고 난 후에 우리의 영혼이 잘 되면요, 범사도 잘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147편 8절에서 9절을 보게 되면요, 하늘에서 비가 내려야 땅이 열매를 맺는다라고 하는 말씀을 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늘의 역사가 있을 때, 하늘의 역사가 있을 때, 하늘의 시작이 있을 때 땅 위에 있는 것은 기능을 하게 된다. 그래서 하늘의 역사와 땅의 매사는 원인과 결과의 관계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 33절에 뭐라고 말씀했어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내가 모든 것을 더하겠다. 이렇게 약속하신 말씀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에서도 요한도 영혼 다음에 범사가 잘 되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범사가 잘 되는 것은 창세기 1장 28절부터 30절에 이미 하나님께서 마련해 놓으신 축복을 우리가 누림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시고 모든 것을 누리고 모든 것을 다스리게 그렇게 축복하신 것이 창세기 1장 28절부터 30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위하여 언제나 좋은 것을 예비하여 주시고 당신의 백성들로 하여금 그 예비한 것들을 누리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하신 사역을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태초에 아담과 하와를 위하여 에덴 동산을 예비해 주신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을 때 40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게 만들었지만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무슨 땅? 예, 가나안 땅을 예비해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 그리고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를 위해서 뭘 준비해 주셨어요? 영생을 위한 천국을 예비해 놓으신 것을 우리는 믿고 그 천국을 바라보며 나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 천국도 어떻게 돼요? 범사가 잘 될 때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범사가 잘 된다는 것이 만사 형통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범사가 잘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범사가 잘 돼가는 그 과정 속에서 고난과 실패와 좌절이 반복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실망하지 않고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만 믿고 노력하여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것이 곧 범사가 잘 되는 것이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하늘나라의 소망을 갖고 사는 사람만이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어 하늘나라의 소망을 이루게 축복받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마지막으로 요한이 가이오를 축복한 말을 보게 되면 내가 강건하게 되기를 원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아는 말이죠. 설교가 무슨 이상한 말, 위대한 사람들이 쓴 말만 쓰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우리 말들을 찾아보면요, 우리가 잘 아는 말이 있어요. 돈을 잃으면 뭐를 잃는다? 조금 잃는다 그랬어요. 그리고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는다 그랬고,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어제 제 조카 하나가 있는데 저보다 나이가 한 살이 많아요. 한 7년을 상대를 안 했어요. 나한테 와서 그냥 뭘 좀 달라고, 돈을 좀 달라고 급하고 내일 모레 그러더니 그냥 가져가더니 <laughs> 소식이 없어. 그래서 속으로 미워가지고 전화를 안 했는데, 그래도 조카가 평생을 살아오면서 그 굉장히 부잣집 아들, 소사에 그냥 복숭아 밭이 그냥 끝도 없이 있던 그런 조카고 참 우리한테 잘했던 조카인데, 제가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구제함을 하셔서 전화를 했더니 면목이 없어서 전화 못했어요. 그래서 그건 됐고 어때? 건강하지? 그러니까 건강하대. 아저씨 건강하세요. 나도 건강해. 그러나 하나님 그 감리교 장로거든요. 그 장로 열심히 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 그렇게 하고 이제 전화를 끊었는데, 그러면서 서로가 건강을 걱정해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다 잃는다는 겁니다. 실로 건강이 없는 자에게는요, 그 어떤 것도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만 80세가 되고 나니까 아유, 건강이 참 중요하구나라고 하는 걸 느껴집니다. 그래서 건강만큼 이 세상에 중요한 것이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도 정말 요한이 제자들 중에 제일 오래 산 사람 아니에요. 그 일반 사람들로 비교해봐도 요한은 오래 살았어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요한도 건강의 중요함을 인식함인지 마지막으로 기도하면서 강건을 간구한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강건은 육신의 건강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육신의 건강의 중요성을 잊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건강, 그래서 우리가 막 너무너무 우리의 육신을 남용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께서 주신 육신, 건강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육적 건강은 영적 건강에도 필수적인 것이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육신이 건강하지 못하면 우리 믿음 생활도 건강하게 할 수가 없다는 것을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담이 타락하기 전에는 영적으로는 물론 육적인 죽음도 없었다고 하는 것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이 죽자 육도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3장 19절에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이는 육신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 죽음은 필연적인 것이 되었으며, 이 죽음은 아담의 죄값으로 말미암아 이미 에덴 동산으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8장 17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시고 채찍을 맞으심으로 우리에게 건강을 주셨다고 하는 이 기쁜 소식을 우리는 마음속에 간직하고 하나님께 감사, 찬송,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육신의 건강도 누구에게로부터 온다? 하나님, 주님으로부터 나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질병으로부터 고침을 주시고 마지막 때 우리는 주님이 부활하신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부활하게 된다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일시적인 육신의 건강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부활의 강건을 주실 것입니다. 우린 주님 안에서 약한 몸이 건강한 몸이 되고 장차는 죽을 몸이 영생의 몸이 되는 복된 성도가 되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근데 우리는요 혼자 사는 게 아니잖아요. 이웃과 더불어 사는 관계적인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웃의 발전은 곧 나의 발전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자기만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우리 형제, 자매, 이웃, 그리고 국가 민족을 위해서, 세계 평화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마디로 요한처럼 남을 위해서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는 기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중보기도가 얼마나 좋은 줄 알아요? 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는데 여러분들이 안 받잖아요. 그럼 그 중보기도 축복이 전부 나한테 돌아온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중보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요한은 가요를 얼마나 사랑했으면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축복했겠습니까? 저도 여러분과 우리 교회 성도, 그리고 지방, 그리고 해외에 계시는 모든 분들의 영혼이 잘되기를 기도합니다. 범사가 잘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강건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만복의 근원이 되신 아버지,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리고 회개하고 주님 십자가 사랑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교회 성도들 또 가정에, 지방에, 해외에 퍼져 있는 모든 우리 성도들 영원히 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범사가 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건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